오늘도 똑같은 아침이 시작됩니다. 같은 시간에 눈을 뜨고, 같은 루틴으로 하루를 열고, 같은 길을 따라 똑같은 장소로 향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이게 맞나? 이렇게 사는 게 의미가 있나? 주변을 둘러보면 모두가 바쁘게 움직입니다. 여행을 떠나고, 새로운 도전을 하고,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에스엔에스는 끊임없이 속삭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즐겨라. 새로운 경험을 쌓아라. 특별한 삶을 살아라. 그래서 우리는 불안해집니다. 가만히 있으면 뒤처지는 것 같고, 변화가 없으면 실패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십구 세기 삶을 누구보다 냉정하게 해부했던 한 철학자는 이 모든 생각에 정면으로 반기를 듭니다. 아르투어 쇼펜하우어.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루하다고 느낄 수 있는 삶이야말로 가장 고통이 적은 삶이다. 오늘 우리는 단조로운 하루를 극복해야 할 문제가 아니라 이미 도달한 안정으로 다시 해석해보려 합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하나의 전제에서 시작합니다. 인생은 본질적으로 고통에 가깝다. 충격적인 말처럼 들리지만 그는 이것을 비관이 아닌 현실로 봤습니다. 배고프면 고통스럽고, 외로우면 고통스럽고, 무언가를 원하지만 얻지 못하면 고통스럽습니다. 설령 원하는 것을 얻어도 곧 익숙해지고 다시 새로운 욕망이 생겨나고 그것을 채우지 못하면 또다시 고통스러워집니다. 이것이 바로 쇼펜하우어가 말한 의지의 끝없는 갈망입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바뀝니다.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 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덜 고통스러울 수 있을까? 여기서 쇼펜하우어는 놀라운 통찰을 내놓습니다. 변화가 많다는 것은 걱정이 많다는 뜻이다. 생각해보세요. 새로운 일을 시작하면 실패할 가능성이 따라옵니다. 잘할 수 있을까? 실수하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이 매일 당신을 따라다닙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상처받을 가능성이 생깁니다. 이 사람은 나를 배신하지 않을까? 언젠가 떠나지 않을까? 관계가 깊어질수록 두려움도 함께 자랍니다. 새로운 환경에 들어가면 통제할 수 없는 변수들이 쏟아집니다. 낯선 규칙, 예상치 못한 사건, 준비되지 않은 상황들. 매 순간이 긴장의 연속입니다. 우리는 변화를 성장이라고 배웠습니다. 도전을 용기라고 배웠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기회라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변화를 불안정이라고 봤습니다. 도전을 위험이라고 봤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또 다른 고통의 가능성이라고 봤습니다. 배가 항구를 떠나 먼 바다로 나가면 더 넓은 세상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폭풍우를 만날 가능성도 커집니다. 좌초할 수도 있고, 방향을 잃을 수도 있고, 돌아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말합니다. 삶이 잔잔하다는 것은 아무 일도 없는 것이 아니라 아무 일도 일어날 필요가 없는 상태다. 단조로운 하루는 정체가 아닙니다. 이미 안정권에 들어온 항해입니다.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에서 간신히 방향을 잡고 있는 배가 아니라 잔잔한 호수 위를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나아가는 배. 그것이 바로 단조로운 삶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고 아무 문제 없이 하루를 시작하고 평온하게 저녁을 맞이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가장 이상적인 삶의 형태라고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을 두 부류로 나눕니다. 첫 번째는 혼자 있으면 견디지 못하는 사람. 두 번째는 혼자 있어도 충분한 사람. 이 차이는 능력의 차이가 아닙니다. 내면의 차이입니다. 내면이 빈 사람은 끊임없이 외부 자극을 필요로 합니다. 사람을 만나야 하고, 술을 마셔야 하고, 여행을 가야 하고, 새로운 사건이 일어나야 합니다. 조용한 방에 혼자 있으면 오 분도 견디지 못합니다. 곧바로 스마트폰을 집어들고 누군가에게 연락하고 무언가를 소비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곧바로 공허에 빠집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견디지 못하고 조용한 순간을 두려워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런 사람들을 보고 말합니다. 자기 자신에게서 도망치는 사람들이라고. 자신의 생각과 마주하는 것이 두렵고 자신의 감정을 들여다보는 것이 불편하고 자신이라는 존재와 함께 있는 것이 고통스러운 사람들. 그래서 그들은 끊임없이 밖으로 향합니다. 더 많은 사람, 더 많은 자극, 더 많은 소음. 하지만 아무리 많은 것으로 채워도 그 공허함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면이 풍요로운 사람은 다릅니다. 생각만으로도 하루를 견뎌냅니다. 독서만으로도 마음이 충만해집니다. 사색만으로도 시간이 의미를 갖습니다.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고, 조용해도 지루하지 않고, 단순해도 빈곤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내면이라는 무한한 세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적인 사람은 단조로움을 환영하고 피상적인 사람은 그것을 견디지 못한다. 외부가 단순할수록 내면은 깊어집니다. 소음이 사라지면 생각이 들립니다. 자극이 줄어들면 사색이 시작됩니다. 움직임이 멈추면 비로소 자신과 마주하게 됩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상가들을 떠올려 보세요. 소크라테스는 평생 아테네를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칸트는 쾨니히스베르크라는 작은 도시에서만 살았습니다. 쇼펜하우어 자신도 프랑크푸르트의 작은 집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들은 세상을 돌아다니지 않았지만 인류 역사를 바꾸는 생각을 했습니다. 단조로운 일상은 내면이 자랄 수 있는 조용한 토양입니다. 우리는 흔히 말합니다. 짜릿한 인생을 살고 싶다. 극한의 경험, 강렬한 감정, 잊을 수 없는 순간들. 현대 사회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이것을 요구합니다. 더 자극적인 것, 더 흥미로운 것, 더 강렬한 것. 하지만 쇼펜하우어에게 흥미진진함이란 감정이 과도하게 동요하는 상태입니다. 흥분은 기쁠 때도 나타나고 불안할 때도 나타납니다. 심장이 빨리 뛰고 잠이 깨지고 마음의 평형이 무너집니다. 우리는 이것을 살아있음이라고 착각합니다. 심장이 뛰면 생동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정이 격렬하면 의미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것을 이렇게 비유합니다. 몸의 열이 오르면 활력이 넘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것은 건강의 신호가 아니라 문제의 신호다. 정상 체온은 삼십육 점 오 도입니다. 우리 몸이 가장 건강할 때의 온도입니다. 하지만 삼십팔 도, 삼십구 도로 올라가면 몸은 뜨겁고 에너지가 넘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게 건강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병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매일 롤러코스터를 타는 삶. 매 순간 아드레날린이 분비되고 끊임없이 감정이 요동치는 삶. 처음에는 짜릿합니다. 두 번째도 신납니다. 세 번째도 즐겁습니다. 하지만 백 번째는, 천 번째는 그런 삶은 사람을 태워버립니다. 감정의 진폭이 너무 커서 결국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더 강한 자극을 찾게 되고 더 극단적인 경험을 원하게 되고 결국 소진으로 이어집니다. 삶이 지나치게 격렬하다면 그건 살아있다는 증거가 아니라 지금 너무 많은 위험 위에 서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반면 단조로운 삶은 심장 박동이 일정합니다. 감정의 진폭이 크지 않습니다. 극단적인 기쁨도 없지만 극단적인 절망도 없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평온합니다. 하루를 보내도 평온합니다. 저녁에 잠들 때도 평온합니다. 그리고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이것이야말로 건강한 삶의 징표라고. 고요함은 무감각이 아닙니다. 평화입니다. 지루함은 공허함이 아닙니다.
안정입니다. 단조로움은 죽어있음이 아닙니다. 적절한 체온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배워왔습니다. 행복해지려면 더 많은 것을 가져야 한다고. 더 많은 사람을 만나야 하고, 더 많은 경험을 쌓아야 하고, 더 많은 것을 소유해야 한다고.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다라는 말처럼 우리는 끊임없이 확장을 추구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정반대로 말합니다. 활동 범위를 줄일수록 평화의 영역은 넓어진다. 관계가 많을수록 신경 쓸 일도 많아집니다. 백 명의 지인이 있다면 백 명의 생일을 기억해야 하고, 백 명의 안부를 물어야 하고, 백 명의 기대에 부응해야 합니다. 이 중 누군가 실망하면 관계가 틀어지고, 누군가를 소홀히 하면 죄책감을 느끼고, 모두를 만족시키려다 자신을 잃어버립니다. 소유가 많을수록 잃을까 걱정할 것도 늘어납니다. 집이 두 채면 두 채 모두 관리해야 하고, 차가 두 대면 두 대 모두 유지해야 하고, 물건이 많으면 그만큼 정리하고 보관하고 신경 써야 합니다. 선택지가 많을수록 결정 피로도 커집니다. 레스토랑 메뉴가 백 개면 무엇을 먹을지 고민하고, 넷플릭스의 영화가 일만 개면 무엇을 볼지 결정하지 못하고, 가능성이 무한하면 오히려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확장이 성장이라고 생각하지만 쇼펜하우어는 확장이 분산이라고 봤습니다. 넓어질수록 얕아지고, 많아질수록 희석되고, 커질수록 통제를 잃습니다. 삶의 반경이 좁을수록 우리는 그 안에서 왕이 됩니다. 십 평짜리 작은 방이지만 그 안에 모든 것을 알고, 모든 것을 통제하고, 모든 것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명의 친구지만 그들과 깊이 있게 대화하고, 진심으로 교류하고, 서로의 삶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루틴이지만 그것을 완벽하게 숙달하고 의미를 부여하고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반대로 반경이 넓어질수록 우리는 끊임없이 외부에 흔들리는 존재가 됩니다. 넓은 궁전의 주인보다 작은 오두막의 주인이 더 평화롭습니다. 왜냐하면 궁전의 주인은 모든 방을 돌아다니며 점검해야 하고, 모든 사람을 관리해야 하고, 모든 일에 신경 써야 하지만 오두막의 주인은 그저 문을 닫으면 세상의 모든 것이 차단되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단순한 삶은 가난이 아니라 통제 가능한 삶이라고. 적은 것을 가졌지만 모든 것을 아는 삶. 좁은 세계에 살지만 그 안에서 자유로운 삶. 단조롭지만 흔들리지 않는 삶.
그리고 통제 가능한 삶에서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온다고. 많은 사람들은 루틴을 창의성을 죽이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길을 걷고, 같은 일을 하는 것. 이것이 삶을 지루하게 만들고, 인생을 낭비하게 만들고, 발전을 막는다고 믿습니다. 똑같은 하루의 반복이 무슨 의미가 있나? 하지만 쇼펜하우어에게 루틴은 영혼을 지키는 방파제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은 하루를 예측 가능하게 만듭니다. 아침마다 몇 시에 일어날까? 를 고민하지 않아도 됩니다. 몸이 자연스럽게 알람 없이도 깨어납니다. 하루의 시작이 안정적입니다. 같은 길을 걷는 것은 불필요한 선택을 제거합니다. 오늘은 어느 길로 갈까? 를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길을 찾느라 에너지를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 에너지는 더 중요한 생각에 쓸 수 있습니다. 같은 시간에 사색하는 것은 생각이 깊어질 여유를 만듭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책을 읽으면 그 시간이 되면 자연스럽게 집중 모드가 됩니다. 반복이 깊이를 만듭니다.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는 평생 쾨니히스베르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매일 정확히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같은 길을 산책했습니다. 너무나 정확해서 마을 사람들은 그를 보고 시계를 맞췄다고 합니다. 단 한 번 루소의 에밀을 읽다가 산책 시간을 놓쳤다는 일화가 있을 정도로 그는 철저했습니다. 칸트는 지루한 삶을 살았을까요? 창의성이 없는 사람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는 순수 이성 비판을 썼습니다. 인류 사상사의 길이 남을 업적을 남겼습니다. 서양 철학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바로 루틴 덕분입니다. 현대 심리학은 이것을 결정 피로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하루에 수천 가지 결정을 내립니다. 무엇을 입을지, 무엇을 먹을지, 어디로 갈지. 이 모든 결정은 정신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저녁이 되면 우리는 지칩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에너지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루틴은 이 모든 것을 자동화합니다. 아침에 무엇을 입을지 고민하지 않습니다. 점심에 무엇을 먹을지 결정하지 않습니다. 퇴근 후 무엇을 할지 망설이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아낀 에너지를 진짜 중요한 것에 쏟을 수 있습니다. 사색에, 창작에, 깊은 생각에.
역사상 위대한 창조자들을 보세요. 베토벤은 매일 아침 정확히 예순 개의 커피콩으로 커피를 만들어 마셨습니다. 무라카미 하루키는 매일 새벽 네 시에 일어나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글을 쓰고 오후에는 달리기를 합니다. 삼십 년 넘게 이 루틴을 지켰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매일 같은 옷을 입었습니다. 검은 터틀넥과 청바지. 아침마다 무엇을 입을지 고민할 시간이 아깝다는 이유였습니다. 루틴은 지루함이 아닙니다. 방어입니다. 불확실성을 차단하고 에너지를 아끼고 생각을 깊게 만드는 구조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진짜 자유는 어디든 떠날 수 있는 능력이 아니라 떠나지 않아도 평온할 수 있는 상태다. 매일 같은 자리에서 같은 시간에 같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은 속박이 아닙니다. 자유입니다. 내일도 똑같은 하루가 시작될 것입니다. 특별한 사건도 없고 눈에 띄는 변화도 없고 에스엔에스에 올릴 만한 순간도 없을지 모릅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내 인생은 지루하구나. 매일 똑같은 삶을 살면서 뭐가 재미있어. 하지만 이제 우리는 대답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 삶은 단조롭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바로 내가 도달한 평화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 일 없이 하루를 마쳤다면 그 하루는 이미 성공한 하루다. 생각해보세요. 오늘 큰 사고가 없었습니다. 오늘 큰 실패도 없었습니다. 오늘 건강을 잃지 않았고, 오늘 소중한 사람을 잃지 않았습니다. 오늘 따뜻한 밥을 먹었습니다. 오늘 편안한 잠자리에 누웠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사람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평범한 하루였지만 고통 없는 하루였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우리는 너무 쉽게 잊습니다. 우리는 행복을 잘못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행복은 저 멀리 있는 무엇이 아닙니다. 언젠가 도달해야 할 목표가 아닙니다. 무언가를 얻었을 때만 느끼는 감정이 아닙니다. 행복은 더 많은 기쁨이 아닙니다. 덜어낸 고통의 결과입니다. 흥분이 아니라 평온입니다. 자극이 아니라 안정입니다. 변화가 아니라 지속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건강한 사람은 건강을 느끼지 못합니다. 고통이 없기 때문입니다. 배부른 사람은 배부름을 느끼지 못합니다. 배고픔이 없기 때문입니다. 평화로운 사람은 평화를 느끼지 못합니다. 고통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루하다고 느끼는 그 순간, 실은 우리는 가장 행복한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눈을 뜨는 것, 매일 같은 길을 걷는 것, 매일 같은 사람들과 하루를 보내는 것. 이것은 실패가 아닙니다. 성공입니다. 정체가 아닙니다. 안정입니다. 무의미함이 아닙니다. 평화입니다. 오늘 하루, 당신은 살아남았습니다. 큰 사건 없이, 큰 고통 없이, 조용히, 평온하게. 그리고 내일도 당신은 같은 자리에서 같은 하루를 시작할 것입니다. 이것을 지겨워하지 마세요. 이것이야말로 수많은 사람들이 갈망하는 진정한 행복의 모습입니다. 쇼펜하우어의 마지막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고통이 없는 삶. 그 고요함이 바로 최고의 행복이다. 매일 똑같은 하루를 사는 것을 지겨워하지 마세요. 그 단조로움 속에서 당신은 이미 많은 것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평온함을 누리고 있습니다. 안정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고통 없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변화가 없다는 것은 위기가 없다는 뜻이고, 흥분이 없다는 것은 불안이 없다는 뜻이고, 특별함이 없다는 것은 고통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당신의 삶은 충분히 가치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가치 있는 삶입니다. 단조로운 하루는 인생이 당신에게 보내는 가장 조용한, 그러나 가장 깊은 축복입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